안녕하세요 여러분, 옥냥입니다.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 향수 소개 콘텐츠 올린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콘텐츠 찍는 김에 좋은 향 더 공유하고 싶어서 평소에 궁금했던 향수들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논픽션의 더그레이. 저번에 성수 매장 갔을 때 핸드크림 패키지가 블랙이길래 한번 써봤는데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향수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핸드크림 향이랑 살짝 다른데 잔향은 비슷하더라고요. 약간 베이비 파우더에 머스크 한 방울? 그런 향이라 여름보다 겨울에 잘 뿌릴 것 같고, 참고로 요 십 밀리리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단독 제품인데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플르부아의 히노끼 레더. 제가 요 브랜드 엄청 좋아해서 핸드크림, 뭐 바디로션, 디퓨저 등등 많이 사서 주변에 선물도 했는데요. 특히 디퓨저 향이 엄청 진하고 좋아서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는데 향수도 궁금해서 이번에 장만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디퓨저랑 살짝 다르거든요. 좀 더 스파이시하고 레더 향이 섞인 느낌? 남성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가죽 자켓 입고 뿌리면 아주 찰떡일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다음은 르라보의 어나더 십삼. 르라보는 지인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이렇게 디스커버리 세트를 선물해줘서 처음 써봤는데 두 향 다 공병이 될 정도로 너무 잘 써서 이번에 콘텐츠도 찍을 겸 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는 상탈보다 이 어나더가 더 제 취향이라 이걸로. 원래 오십 밀리리터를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사악해서 일단 십오 밀리리터로 사봤고요. 어나더는 약간 은은하면서도 깨끗한 그런 살냄새예요. 근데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저는 극호이긴 한데 아무튼 지속력도 길고 가볍게 뿌리기 좋은 그런 향입니다. 다음은 탬버린즈의 카모. 탬버린즈는 손소독제나 핸드크림만 써봤는데 이게 우디향으로 추천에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성수 놀러갔을 때 시향해보고 싶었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그냥 포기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지인이 이 향수 있다고 하길래 빌려서 맡아봤는데 딥티크 도손의 라이트 버전이라고 해야 하나? 도손이 약간 여성분들이 막 쓰기에는 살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휘뚜루마뚜루 뿌리기 좋은 그런 향을 찾는다면 이 제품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가 좀 파여 있어서 그립감이 진짜 좋거든요. 한 손에도 딱 잡히고 무엇보다 패키지가 진짜 예쁘지 않나요? 딱 깔끔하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서 입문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조말론 런던의 넥타린 블로썸 앤 허니 코롱. 이 제품은 이름처럼 달달한 향인데요. 개인적으로 봄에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향이라서 봄꽃피는 삼, 사월에만 뿌리는 향수입니다. 복숭아 향에 아카시아 향이 섞인 그런 느낌? 약간 핑크색 캐시미어 니트 입고 뿌리면 딱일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그 다음은 피오니 앤 블러쉬 스웨이드 코롱. 이것도 되게 달달한 플로럴 향인데 이건 겨울에만 뿌리는데 두꺼운 니트나 가디건 입을 때 뿌리면 잘 어울리는 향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십 대 초반 여성분들이 데이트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블랙베리 앤 베이 코롱. 이건 지금 세 통째 쓰고 있는데 다 써서 조만간 또 새로 살 향수입니다. 제가 조말론에서 제일 좋아하는 향수인데요. 이름부터 블랙이 들어가서 좋아하는 것도 있고 향이 달달하면서도 무난하게 뿌리기 좋은 향이에요. 향 되게 좋다는 소리 많이 들어본 <laughs> 그래서 애정하는 향수입니다. 다음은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 코롱. 이것도 아마 두 통은 비운 것 같은데 달달한 배 향에 꽃향이랑 머스크까지 섞인 향이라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아서 막 뿌리기 좋아요. 여름에도 뿌리기 좋고 개인적으로 남성분들이 뿌리면 호감이 생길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다음은 딥디크의 오로즈. 이건 헤어 미스트인데 그냥 향수처럼 쓰고 있거든요. 향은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장미향. 근데 인공적인 향보단 생화에 가까운 향이라 부담스럽진 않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향수가 거의 중성적인 느낌의 향들이 많아서 가끔 이렇게 feminine한 옷 입을 때 아니면 향수 뿌리기는 조금 애매한 룩일 때 종종 뿌려주고 있습니다. 은근 지속력 길어서 이렇게 머리 끝에만 살짝 뿌려도 하루 종일 가는 것 같아요. 은은한 장미향 찾는 분들은 이 제품 아니면 향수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딥디크의 오르페옹. 원래 도손이 딥디크 최애 향이었는데 바뀌었어요. 오르페옹으로. 이건 지인이 추천해준 향수인데 향이 너무 좋아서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우디향과 플로럴 향이 섞인 달달한 향인데 여름에 뿌리기에는 조금 무거워서 얼른 가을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 이 삼십 밀리리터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한정판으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 용량 큰 거 사는 것보다 이렇게 작은 용량 여러 개 사서 뿌리는 게 좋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오데썽. 이거 정말 잘 쓰고 있는 향수인데요. 시트러스 향이라 여름에 뿌리기 좋은 향이에요. 되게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 요즘 거의 매일 써서 벌써 이만큼 달았는데 이거 뿌릴 때마다 향수 뭐 쓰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았어요. 무난하게 뿌리기 좋아서 여름 데일리 향수로 강추합니다.
다음은 도손. 이건 이 년 전인가? 딥디크 입문용으로 산 향수인데 이거 되게 많이 뿌렸는데도 아직도 요만큼이나 남았어요. 오드 뚜알렛보다 오드 퍼퓸이 지속력이 길다고 해서 구매했는데 한번 뿌리면 하루 종일 가는 것 같긴 해요. 딱 맡으면 되게 진하고 남자 향수 같은 느낌이라 올블랙으로 입을 때 뿌리고 요즘은 조금 취향이 바뀌어서 손이 잘 안 가긴 하는데 평소 옷 스타일이 힙하거나 무채색 즐겨 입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찬 디올의 자스망 데 장주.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향수 중에 제일 비싼 건데 선물 받은 거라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건 취향을 떠나서 향이 엄청 좋아요. 되게 달달한 플로럴 향? 약간 에겐룩에 잘 어울리는 향이고요. 이렇게 뚜껑이 자석으로 돼 있어서 되게 편하고 막 쓰기는 조금 아까워서 가끔 룸스프레이처럼 승구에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향수들을 소개해봤는데요. 향은 지극히도 주관적인 거라 꼭 시향을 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튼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